이 결과값이 그 1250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나왔지? 이게 궁금하면은 선택을 하고 F2 키를 항상 눌러보는 습관을 가져. 이렇게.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영업 담당별로 A라는 직원이 영업 담당 여기서 쭉 내려가면서 A라는 직원만 골라내고, 그 다음에 품명에서는 F를 조건이 두 개네. 그러니까 영업 담당 조건하고 품명 조건이 두 개가 있네. 이제 F를 쭉 찾아가지고 영업 담당이 A고 품명이 F일 때, 아, 요거 매출액을 합계를 내라. 아, 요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지. 이 수식을 보고. 그리고 수식에 보면은 여기 그 주소가 있잖아. 이게 다 주소 값이란 말이야. 주소가 있으면 여기 색깔이 전부 다르잖아. 그 다른 거는 이 주소가 참조하고 있는 범위의 색깔이 여기는 즉 파란색이잖아. 여기 파란색. 요거 매출액 전체 합계를 낼 부분이 이 부분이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첫 번째 조건을 주는 부분이 영업 담당열에서 이거 빨간색 아니야? 이거 빨간색이고 색깔이 같아. 범위하고 요거하고 요 주소에 있는 색깔하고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검토해 보기가 좋지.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지금 열머리까지 다 들어간 거야. 열머리까지 다 들어가도 되는 거야. 그 대신에 조건이 여기에서 품명이, 여기 품명이 녹색이지. 이거 녹색이야. 녹색. 녹색 품명을 여기가 D22에서부터 D26, 65까지란 말이야. 요거를 만약에 D61까지 했다. 61까지 했다고 시작고 61. 그럼 이제 여기는 영업 담당은 범위가 이만큼인데 얘 품명은 요만큼만 하고 매출액은 이렇게 있다. 이 범위가 지금 범위의 크기가 틀리네. 만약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하고 엔터 쳐봐. 그럼 당연히 에러가 떨어지지. 아, 에러가, 여기서 에러가 나면은 F2 키를 딱 편집 키를 딱 눌러보고, 아, 이게 잘못됐네. 범위 주소가 참조가 잘못됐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 다 적용을 시켜보자 말이지. 컨트롤 엔터.
전부 에러가 나는 거지. 좀 똑같아. 에러. F2키 눌러보면은 전부 이거 품명의 범위가 잘못 접근이 된 거 아니야? 그지? 항상 같아야 되는데. 또 역시 다시 F2키 눌러가지고 활성화된 상태에서 요거를 맞춰줘야지. 범위 크기가 같아야지. 65. 다른 것들을, 다른 열들하고 같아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컨트롤 엔터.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그 다음에 조건을 하나 더 넣어보자 이거지. 데이터 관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정보가 있어. 어떤 정보냐면은 며칠 날 뭐 하고, 며칠 날 뭐 어떻게 하고, 며칠 날 어떻게 하고, 며칠 날 어떻게 하고, 며칠 날 어떻게 하고, 몇 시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며칠 날, 며칠 날 혹은 몇 시, 이 시간 정보, 며칠, 몇 시, 뭐 이런 정보 있잖아. 요거를 타임 시리즈라고 그러지. 타임 시리즈. 그러니까 시계열 정보라고 그러지. Time series, time series, 시계열. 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거지. 예를 들어서 A라는 직원이 애플을 월요일 날 판 거는 몇 개야? 화요일 날 판 거는 몇 개야? 뭐 이런 식으로 question을 가질만 하잖아. 그 날짜, 요일에 대한 조건이 들어갈 수도 있네. 응? 며칠 날, 몇 시도 마찬가지지만 몇 번째 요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 궁금한 게 많지. 야, 3월 달엔 모두 얼마치 판 거지? 1분기엔 대체 얼마치 판 거지? 뭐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지? 데이터 분석에 있어서 이 타임 시리즈, 시계열 정보에 대한 분석이 엄청 중요한 거지. 응? 그래야 미래 예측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작년에 얼마 팔았으니까 금년도 계획을 몇 개를 잡으면 될까? 이런 것이 근거가 되잖아. 그지? 이거, 아, 시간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정보로구나. 그럼 뭐 데이터를 입력할 때 시간을 입력을 안 하고 계속 데이터를 입력을 한다고 하면은 그 데이터는 별로, 별로, 별로 효용 가치가 없을걸. 일자가 있어야지. 시간도 있고 발생한 시점이 있어야 된다 말이지. 응? 도둑놈을 잡을 때도 시간, 타임 베이스로 이렇게 뭔가 따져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꼼짝을 못하지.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 그 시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 이거지. 데이터 원본상에서 시간 정보가 어디 있어? 일자가 있네, 일자, 그지? 일자가 있어. 그런데 날짜는 있는데 어렵쇼. 요일 정보는 없잖아. 요일 없어. 요일 없는데? 요일 없어.
자, 이럴 때 이게 엑셀에서 하는 일은 데이터가 이렇게 많잖아. 데이터가 많아. 그럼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다시 만들어서 또 다시 또 원하는 거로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나가는 거야. 응? 그러니까 날짜 정보가 요거밖에 없어. 이 날짜 요거밖에 없네. 그럼 날짜에서 요일을 뽑아낼 수 있을까 하는 question이 생기지. 날짜에서 요일을 뽑을 수 있을까? 요일을? 날짜라는 주어진 정보는 요것밖에 없는데 여기서 요일을 뽑을 수 있을까? 그럼 날짜에서 여기서 몇 월인지 월도 뽑아내고, 응? 분기도 뽑아내고, 요 날짜 하나요, 날짜 정보에 의해서, 응? 연도도 뽑아내고, 일자도 뽑아내고, 요일도 뽑아낸다 이거지. 응? 그럼 여기서 이럴 때 열을 하나 더 만들어. 열을 하나 더 만들어. 여기다 요일이라고 써. 요일. 응? 그럼 여기서 여기 요 날짜 있잖아. 요 날짜에서 요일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럼 여기서 weekday라는 게 있어. 자, 함수 하나 챙기는 거야. WEEKDAY, WEEKDAY. 이게 영어 그냥 이거 그 의미 그대로야. WEEKDAY 하면 요일이야. WEEKDAY. 응? 여기 있잖아. 여기 weekday라고 쓰고 보면은 일정 날짜의 요일을 나타내는 1에서 7까지의 숫자를 구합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은 1번, 이게 숫자가 요일 값이 떨어지는 거야. 요일이라는 뭐 일요일, 월요일 이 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야. 여기 한번 해봐. 그래서 요걸 딱 선택을 하여 매개 변수를 준다 그러지. 여기 serial number를 주라 그랬잖아. 이 serial number라는 것이 뭐냐면 데이터 시리즈지. 데이터 시리즈, serial number. 요거. 지금 이 시계열에 요 하나의 정보를 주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그냥 엔터 치면은 번호가 떨어지네. 자, 이렇게 해서 쭉 내려가 봐. 쭉, 요 더블 클릭하면 쭉 내려갔어. 숫자네, 계속. 그지? 숫자야, 숫자. 그지? 숫자만 떨어진 거야. 근데 이 숫자가 뭐냐면 1에서부터 7까지야. 1은 일요일, 2는 화요일. 요거야. 그럼 요거를 어떻게 바꿀 수 없을까? 요거를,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함수 하나 더 써. 아, 여기다 CHOOSE 함수라는 걸 하나 쓰는 거야. 아, 골 때려 지금? 아, 왜 또 이렇게 복잡하게 나갔지? 아, 참 미치겠네. 이거 하지 말고 그럼 골치 아프다고 그 아우성 소리가 들리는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choose라고 쓰자. choose라고. 그리고 여기서 CHOOSE 하면은 요거야. 요거가 첫 1번일 땐 일요일, 2번일 땐 월요일, 3번일 땐 화요일, 4번일 땐 수요일, 월화 수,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금, 그 다음에 토, 이렇게 여기까지 된 거야. 그럼 여기 요일이 여기 떨어지네. 뭐 더블 클릭 탁탁 하면 밑에까지 채워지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이거 있고 이거 있고 하니까 헷갈리잖아. 그지? 아이씨, 뭐 이렇게 분산을 자꾸 시켜놓으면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봐. F2키, 요 H23 있지? H23 요거. H23에 있는 수식을 그냥 여기다가 다 붙여. 자, 카피해서 여기서 F2키 눌러서 요거 지금 WEEKDAY 요걸 카피. 카피. 그래서 여기다가 쓰는 거야. 이렇게 해서 요거 대신에. 그러면 이렇게 아까 복잡해서 막, 골치 아파, 골치 아파 그래가지고 여기다 한번 분산을 한번 시켰던 거야. 근데 다시 이렇게 다시 조합을 하면 되지. 이렇게. 자, 다시 이렇게 해서 요거 더블 클릭 됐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이제 필요 없지. 이렇게 선택을 하고 컨트롤 마이너스 키 누르면은, 컨트롤 마이너스 키 누르면 삭제되지? 삭제되는데 이 대화 상자가 떴어. 셀을 왼쪽으로 밀기. 요것에서 이쪽 삭제하면 요것이 왼쪽으로 탁 밀리게 하는 거야. 이거 확인. 왜 이렇게 하냐면 이 위에 게 데이터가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확인. 그렇지? 이거 된 거야. 오케이. 됐어. 이제 원하는 값을 얻은 거야. 요거 이제 분석을 하면 되는 거죠. 요거 가지고. WEEKDAY 함수하고 CHOOSE 함수가 굉장히 중요한 함수거든. 이거 잠시 좀 들여다보고 다음 작업하자고. Weekday는 2021년 8월 2일이 무슨 요일이니? 그러면 weekday라고 이렇게 쓴단 말이지. 그럼 요일 값을 가르쳐줘. 요일 값. 요걸 주면 매개 변수를 요걸 전달하는데, 여기 보면 serial number라고 돼 있잖아. 이 serial number가 뭐지? 날짜를 주라고 하지 않고 왜 serial number를 주라고 그랬을까? serial number가 왜 그렇지? serial number 잠깐 보자고. 1900년 1월 1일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쭉 더해보자고. 그래서 연속 데이터 채우기. 그러면 연속 데이터 채우기. 그럼 1900년 1월 2일, 1900 1월 3일 뭐 이렇게 쭉 나타나잖아. 요걸 다시 이렇게 해서 카피해 가지고 여기다 놓고 붙여놓고 이거를 셀 서식을, 지금 셀 서식이 좀 날짜로 되어 있는 거란 말이야. 컨트롤 1 이렇게 누르면 셀 서식이 나타나. 여기 보면은 요거가 지금 날짜로 되어 있잖아. 그지? 날짜로 서식이 되어 있는 거야. 요걸 일반으로 바꿔버리면, 일반으로 그럼 바꾸면은 확인하면은 1, 2, 3, 4, 5, 6, 7, 8, 9네. 아, 이게 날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구나. 본래는 1900년 1월 1일서부터 날짜가 시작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엑셀에서는 계산을 1900년 1월 1일부터 밖에 계산 못해. 1899년 거는 계산 못해. 응? 날짜 계산이 안 돼. 1900년 1월 1일서부터 계산이 된다. 요걸 그대로 카피해서 여기다 갖다 놓고 위에 해놓고 요거하고 셀 서식이 같게 해보자 이거지. 그럼 여기 간 숫자가 얼마가 되는지, 요거는 컨트롤 여기서 요거 할 때 카피 컨트롤 C 해가지고 여기다가 컨트롤 Alt V 하게 되면 선택하여 붙여넣기야. 선택하여 붙여넣기해서 여기서 서식을 붙여넣는 거야. 여기서 서식을 일로 갖다 놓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다 서식을 붙여넣는 거야. 서식. 그럼 여기, 아, 이거 숫자로 이게 serial number로 하면 44,410이네. 날짜라는 거는 이렇게 숫자로구나. 요거 오케이, 이렇게 이제 접수했어. weekday를 하게 되면은 할 때 여기에 매개 변수를 serial number를 달라고 하는 것은 날짜를 달라는 얘기야. 이렇게. 응? 이렇게. 그러면은 2번이네. 2021년 8월 5일이라고 하면은 요일값이 5번이 되네. 숫자니까 우리가 헷갈리잖아. 이게, 아, 이거 뭐 좀 날짜로 문자열 정보로 월요일이나 뭐 일요일이나 뭐 이런 문자를 좀 얻었으면 좋겠는데 왜 이런 걸 안 해줄까? 근데 그 일일이 다 함수를 다 만들 수는 없는 거지. CHOOSE 함수를 줄 테니까 엑셀이 그러는 거야. CHOOSE 함수를 줄 테니까 네가 이거 알아서 좀 사용해봐. CHOOSE 함수를 응용을 하는 거지. 이제 CHOOSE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CHOOSE 첫 번째 매개 변수가 이거 달래는 대로 줘야 돼. 이건 뭐 달라 그러잖아. 뭘 달래. 요 달래는 거 요 값을 주는 거예요. 요 값을. 값을 주고 여기다가 이제 1, 월, 화 해가지고 토까지 이렇게 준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만약에 1번이면 요거를 가져오고, 요게 2번이면은 요거 두 번, 요걸 가져오고, 그 다음에 3번이면은 요걸 가져오고, 여기 아주 편리한 함수야. CHOOSE 함수가 앞으로 많이 사용할 거야. 4번, 네 번째 가져오고. 아, 그러면 이제 요일 값을 그렇게 해서 만들 수가 있겠구나. CHOOSE 함수 하면은 여기서 요 값을 받아가지고, 응? 요 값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1월 화수목금 토까지 이렇게 해서 집어넣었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엔터 치면은 목요일이네. 그럼 여기서 요거를 뭐 9월달로 바꿨다. 9월달로 바꾸면은 아, 일요일이 되네. 요걸 복사해서 카피해가지고 여기다 붙여놓으면, 예? 붙여놓으면 여기다 여기 있는 거 쓰지 않고 이렇게 돼서 일요일이 됐지. 그럼 요거 그냥 갖다 이렇게 끌어. 날짜가 바뀔 때마다 7이 돼, 8이 됐다. 이렇게 바뀌는 거지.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 함수는 그렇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CHOOSE 함수하고 WEEKDAY 함수를 이해하고, 그러니까 자, 이제 우리가 목적했던 요일을 조건을 하나 더 주자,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다가 조건을 여기다가 하나 줄까? 여기다가 데이터에 가서 쭉 가서 보면은 유효성 검사라고 있어. 요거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여기 가가지고 목록을 하나 선택해. 목록, 요 목록. 그리고 여기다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 뭐지? 요거 선택할 때마다 조건을 여기다가 주면 되는 거지 뭐. 다시 여기에서 자, 이렇게 해서 요거 F2키 눌러 가지고 여기 됐지? 여기에서 조건 하나 더 주면 되는 거야. SUMIF에서 criteria range가 또 있자, 여기. 그럼 여기서 콤마 찍고 콤마 찍고 criteria range 3번은 요일이잖아, 요일. 그럼 여기 요일을 선택을 하고 control shift 아래 방향키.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F4 키 눌러 가지고 절대 주소. 그 다음에 criteria 값은, 조건 값은 요거. 오케이? 요거. 그럼 요거는 절대 주소가 돼야 되겠지? 이것도 절대 주소가 돼야 돼. 이것도. 요건 변하면 안 되지. F4. 여기서 조건값 중에 뭐 여기 C5, D4 이거는 열방향, 행방향 가름을 해가지고 열은 뭐 절대, 행은 상대 이런 식으로 했지만 요거는 절대 움직이면 안 되지. 요일은, 요일값은. 그럼 여기서 다 넣었어, 입력했어. 컨트롤 키 누르고 컨트롤 엔터. 바뀌었지? 아, 됐다. 금요일날 A라는 직원이 F를 판 거는 350원이다. 그러면 다시 이것이 화요일날 팔았을 때는 어떻게 되나? 이렇게 화요일은 이렇게 되네. 좋다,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이게 합계를 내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요일별 합계가 되는 거지. Sum, sum, 요거 쭉 선택해주면 되지. 이렇게 선택해주면 되지. 이렇게. 그럼 화요일 요거 47,800원, 목요일 8,920원. 왜? 그래서 조건이 지금 3개 들어간 거야. 어? 조건 3개 들어간 거야. 이 직원명 조건 주고, 품명 주고, 요일값 주고. 그런데 사람 욕심이 한도 끝도 없지. 여기 이렇게 해서 만들었더니, 야, 그러지 말고 요일은 요걸 조건에서 빼버리면 어떻게 안 될까? 전체 이거 그냥 두 개 조건만 가지고서 따지게 좀 볼 수 없을까? 요일은 조건에서 뺀다. 어떻게 이거 빼면은 여기서 뭐 함수를 이거 수식을 이걸 고칠 수도 없고 깝깝한 노릇 아니야? 이건 엑셀 파워 유저들도 잘 모르는 거니까 요거 챙겨보자고. 자, 여기서 요거를 완전 배제시킨다. 데이터 다시 들어가. 아까 같은 데 다시 가는 거야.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가가지고 목록을 하나 더 만들어. 여기다가 요걸 하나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비교 연산자라 그러는 게 있어. 비교 연산자. 이렇게 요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요일 아무것도 없다. 여기 요 표시가 요 부호가 그런 부호야. 아무것도 아니야. 일월도 아니고 월요일도 아니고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무시해. 확인. 그러면 여기서 여기 생겼잖아. 이거 딱 하면은 전체가 다 나왔지. 요일은 요일, 그러니까 요거는 요일 무시하는 거예요. 이거. 이게 월, 이거 초보라도 고참이 아 이거 쩔쩔맬 때 아 이거 야 이걸 요일은 좀 배제시켰으면 좋겠는데 조건에서 그럴 때 요거 하나 딱 넣어주면 야 너 그거 어디서 배웠냐? 뭐?